자, 요렇게 생긴 무리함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거를 요렇게. 그럼 우리 얘는 이렇게 쓰는 건 당연한 거지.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었고, 이렇게 생긴 거야. 그래서 얘하고 그 다음에 이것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얘가 뭐 이렇게 같다고 쳐. 그럼 또 역함수는 또 y equal x의 대칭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뭐 또 이렇게 같다고 쳐. 아니 그런데 그래프가 접한대. 이거는 접하는 게 아니네. 그러면 하나가 이렇게 같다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접한다고 쳐. 그러면 가운데 여기 이게 누구야? Y equal x겠지. 그치? 그래서 그때 a를 구하라 이거야. 그러면 원래는 <clears throat> 이 f라는 것과 f와 이 역함수를 연립해서, 그죠? 이게 접하는 거니까 연립을 해서 교점을 구해야지. 교점. 그치? 그런데 역함수를 구해야 되니까 별로잖아. 그래서 역함수 구하기 싫으니까 어차피 교점은 이 교점은 fx와 y는 fx와 y equal x와도 만난다. 그죠? 다 세 개가 다 같이 만나니까 얘네 둘이 연립해도 여기는 구할 수 있다. 이게 아주 연습을 많이 한 거지, 그지? 역함수 나올 때. 그래서 우리 요 식을 <clears throat> 정리하세요. 제곱해. 그러면 이거는 y equal x니까 여기는 그냥 이거 x 이렇게 놓을게요. 그럼 이거 제곱해. 제곱해. 그러면 9 마이너스 2x 저거 플러스 2a, 그죠? 플러스 2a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죠? 이쪽도 x제곱. 제곱을 했는데 이렇게 된다고? 가로야, 가로, 가로. 이거 아니고 x제곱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8x, 18a 마이너스 18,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. 됐어요? 그리고 x제곱 이거 다 넘어와. <clears throat> 플러스 18, 마이너스 18, 플러스 18 equal 0 이렇게 되겠어요. 됐지? 그 다음에 이게 그런데 얘랑 얘랑 만나는 건 만나는데 이게 접하는 거야. 둘이, 그지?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고 접한다.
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지? 그래서 판별식 0 쓸 거야. 99 81 마이너스 A 1이죠? 그 다음에 C 요거 그대로 쓸 거야. 마이너스 18A 플러스 18, 이게 판별식 D가 0이야. 81 18A 마이너스 18은 0, 18A.
중학교 전에 영화
그래서 여기서 18 빼, 18 빼면 아니야. 이렇게 계산하니까 좀 어렵다. 그냥 9로 나눌게. 9 2A 마이너스 2는 0. 이거 얼마나 좋아. 2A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7, A는 마이너스 2분의 7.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겠어요.